안녕하세요, 패밀리 부동산입니다. 지금 인천 서구 연희동 빌라 현장 나와 있고요. 이 주변 같은 경우에는 서구 초중, 어, 디자인고 인근에 초중고가 몰려있는 위치의 학세권 현장이고요. 어, 보시면 이제 아시아드 경기장역까지는 도보로 팔 분, 서구청도 가깝게 인접해 있어서 일반적인 생활편의시설도 가깝게 인접해 있는 평지 쪽으로 위치해 있는 현장입니다. 총 두 개 동 빌라고요. 두 개 동 중에 이제 앞동에 위치한 일 층 빌라입니다. 일 층이니까 일 층이라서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살펴보는데 그냥 걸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여기, 여기 이제 샤시 올수리 되어 있는 현장인데, 어, 제가 최근에 봤던 집 중에 가격 대비 가장 크기라든지 뭐 베란다가 굉장히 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카드라든지 카드키라든지 도어, 요 비디오폰도 새 것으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이제 집안으로 들어와 봤고요. 입구 쪽에는 이렇게 삼문 키높이 신발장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좀 이렇게 다른데 이제 두 칸인데 비해서 세 칸이라서 신발 넣는 것도 좀 더 여유로울 것 같고요. 입구 들어서면은 이제 가운데 이제 거실 겸 주방 겸 거실 공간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주방은 이제 안쪽에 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총 방은 세 개 현장이고요. 깔끔하게 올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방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베란다가 이제 길게 늘어서 있고요. 이제 합법 베란다입니다. 샤시라든지 이제 스타코 방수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베란다가 진짜 넓습니다. 그래서 집 많으신 분들은 어, 이 집 진짜 꼭 한번 끝까지 잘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앞쪽으로 통창 부분들도 전부 다 샤시로 올수리 되어 있습니다. 앞쪽으로 뭐 특별히 막, 어, 막힘없는 현장이고요. 건물은 있지만 측간거리가 충분합니다. 예, 빨래 건조대 시공되어 있고요. 바닥도 새로 타일 올수리 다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주방 쪽도 보이고 있고요. 예, 여기 이제 측간거리 충분하게 빌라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보일러도 이십사 년도 유월에 새로 교체를 한 거의 새거 같은 보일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설치한 지 약 한 달. 예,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. 예, 두 번째 방.
문은 이제 수리하느라고 잠깐 떼두셨어요. 미닫이방이고요. 이렇게 나가면 주방으로 이어져 있습니다. 일자형 주방이고요. 상하부장 모두 올수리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. 벽 쪽으로 냉장고 한 대 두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삼 구 가스쿡탑 설치되어 있습니다. 후드도 새 걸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. 보시면 벽체 타일도 깔끔하게 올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나가면 아까 보셨던 주방 겸 거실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. 벽, 어, 벽 쪽 같은 경우에도 대리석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. 메르편 조명으로 좀 되게 은은하게 이쁘게 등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앞쪽으로도 역시나 빌라가 위치해 있지만 측간거리가 충분하고요. 남서향 쪽 거실입니다. 오늘 날씨가 썩 좋지 않아서 채광이 들어오는 거는 좀 보기 어려울 것 같고요. 네, 가족 욕실 모습이고요. 예, 비앙코 타일로 아주 깔끔하게 올수리 다 해냈고요. 벽체는 터치식 미러, 환기창 나 있습니다. 안쪽으로 작은 젠다이와 수납장도 시공되어 있고요. 욕실 아주 깔끔하게 올수리된 욕실이고요. 예, 마지막 이제 이 거실 쪽에 연결되어 있는 가장 큰 안방 모습입니다. 안방 모습이고요. 안방 쪽도 약간 남서향 쪽으로 빠져 있는 안방 모습입니다. 등도 새 걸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. 제가 봤을 때 한 열 자 이상 나오는 안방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연희동에 위치한 귀한 일 층 올수리된 쓰리룸 빌라 현장입니다. 거기다 층수도 낮지만 위치도 좋고요. 거기다 올수리까지 돼 있고 무엇보다 베란다가 진짜 넓은 현장입니다. 그래서 짐이 많은 분들 어, 같은 경우에는 저렴한 금액대에 올수리까지 돼 있고 어, 전반적으로 빠지는 게 없는 이 매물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실거주나 뭐 투자 용도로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. 네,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편하게 유선문의 주시고요. 여기까지 패밀리 부동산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시청 감사드립니다.